여러분들 어린 시절에 운동회 했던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운동회 마지막 시간은 400계주 릴레이 달리기를 하지요. 천군, 백군 대표를 뽑아가지고 뭐 학년별로 하든지 바통을 이어서 마지막까지 함께 달리는 것으로 피날레를 장식을 합니다. 그것을 볼 때 이 마지막 경기에 따라서 역전이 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아주 긴박한 순간이기도 하기에 다들 긴장하면서 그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통을 이어받을 때에 혹시나 그 바통을 떨어뜨리지는 않을까, 제대로 잘 전달되어서 잘 달릴 수 있을까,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우리는 그 달리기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자가 결승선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는 모습을 볼 때에 우리는 짜릿한 감동과 또 희망을 우리가 얻게 되기도 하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요한계시록 말씀은 마치 그 달리기의 마지막 주자가 결승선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긴박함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요한이 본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 계시록 말씀을 지금 듣고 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의 말씀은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고 이제 일곱 대접의 심판이 이루어지기 사이에 그 막간에 요한이 본 환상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안에는 세 천사가 나와서 각각 외치면서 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천사들의 외침이 온 땅에 울려 퍼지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치 그 계주의 마지막 주자의 발걸음처럼 역사의 그 마지막 순간이 쉼없이 우리에게 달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세 명의 천사들의 그 외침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경배해야 될 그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멘. 요한이 한 천사를 보았는데 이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진 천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복음은 복음인데 영원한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영원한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아이오니오스라는 말은 단순한 시간의 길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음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가 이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데 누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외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민족이나 문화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 종족, 방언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효용을 또 효과를 낼 수 있는 진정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온 세계 열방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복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기쁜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이에요. 그런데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이 어떤 이에게는 구원의 기쁜 소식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복음을 거부하면 그것은 심판의 메시지로 돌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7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큰 음성으로 천사가 외치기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공포감에서 두려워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경외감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경심에서 우러나오는 두려움을 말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위대한 업적을 이룬 어떤 위인 앞에 서게 되면 왠지 모르게 간이 우리의 몸이 움츠러들고 뭔가 좀 조심스럽고 우러러보게 되고 그렇게 되어지는 어떤 존경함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 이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헛된 것을 쫓아서 살아가던 그 자리에서 돌아서서 이제는 그 모든 영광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어떤 이 세상의 어떤 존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라 라고 천사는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는 그의 무슨 시간이요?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에게 긴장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심판이 지금 이르렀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심판은 단순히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그 심판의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경배 드려야 될 대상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경배 드려야 될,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될 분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하고 경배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천사의 외침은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는 말과 함께 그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라고 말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마지막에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이 세상을 향하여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천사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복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영원한 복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을 우리는 이 세상에 전해야 하지요. 그것이 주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가서 이 복음을 전하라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유언과도 같은 명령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이 복음을 외칠 때에 이 천사와 같이 이것이 누군가에게는 기쁜 구원의 소식이지만 또한 누군가에게는 그 생애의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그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우리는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천사는 외치기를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죠. 8절 말씀을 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무엇이요? 큰 성 바벨론이요. 여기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역사 가운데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말하는 이 바벨론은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 숭배하는 이 세상의 모든 가치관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상 권력들을 이 바벨론으로 칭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천사가 보았는데 큰 성 바벨론, 그 바벨론 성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 큰 성 바벨론, 그야말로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는 그 큰 성 바벨론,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무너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던 이 세상 그 어떤 권력도 이 세상 가치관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을 때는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 경기에서 부정행위를 일삼으며 승승장구하던 팀이라도 심판의 판결에 의하여 패배를 당하고 끝이 나는 것처럼 영원한 심판자이신 그 주님께서 그 공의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실 때에 불의한 세력들, 그 바벨론은 아무리 크고 난공불락 같아도 단숨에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이 천사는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큰 성 바벨론이 이 땅에서 행한 일들이 무엇입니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음행은 단순히 성적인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했던 그 모든 세상적인 가치관, 그것을 따르는 모든 행위를 이 음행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바벨론, 이 세상 가치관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쌓게 만드는 것이에요. 진노의 포도주를 먹였다고 하는 것은 그 음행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그 큰 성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 왜곡된 가치관, 돈을 따르게 만들고 권력을 따르게 만들고 하나님 없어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라고 우리를 우상숭배로 이끌어가는, 거기에 무릎 꿇게 만들고 우리도 그 함께 진노에 머무르도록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던 그 큰 성 바벨론, 그 사단과 그를 따르는 악한 세력들, 그 모든 것들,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두 번째 천사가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이곳에서 너는 누구를 따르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너도 지금 큰 성 바벨론을 따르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모든 세상 권세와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오늘 누구를 따르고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 눈에 보이는 바벨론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살아계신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여 창조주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따를 것인가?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천사가 나타나서 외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천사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라고 하고 또 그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이 심판을 받을 것을 경고합니다.
9절부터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여러분, 이 짐승과 그의 우상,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땅에서 올라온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이 세상 권력을 말하는 것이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그것을 우상숭배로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전파하는 거짓 선지자 역할, 그런 것들이 이 짐승의 역할이었습니다. 그 짐승과 우상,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과 그를 추종하는 그 모든 세력들을 지칭하는 것이고, 그 세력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짓된 이 세상 시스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표라고 하는 것은 그 세력에 굴복하고 충성하는 표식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세 번째 천사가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사단의 하수인 노릇하고 있는 이 세상 권세자들 앞에서 굴복하거나 아니면 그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넘어가게 되면 그도 역시 바벨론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는 부은 포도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가 순전하고 완전한 진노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심판의 때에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하나님의 심판이 일시적이지 않고 영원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숭배하고 바벨론을 따라 살아가다가 멸망당하게 될 때 그 멸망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멸망이라는 것이에요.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뿐만 아니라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결국은 우리의 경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짐승에게 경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할 것인가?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이 거짓된 시스템과 권력과 돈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압박하고 핍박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굴복하고 무릎 꿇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잠시의 안락과 쾌락을 쫓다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마지막 영원한 심판을 마주하게 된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엄중한 그 심판의 경고 속에서 요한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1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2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성도들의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아멘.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마지막 때 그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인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인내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과 핍박이 있는 상황에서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인내라고 하는 거예요. 인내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한 삶을 살아갈 때에 누구나 다 믿음이라고 외치지만 그것이 진짜 믿음인지 아닌지 우리는 분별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환난과 핍박이 다가올 때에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있죠. 환난 핍박 앞에 무릎 꿇고 그 믿음을 던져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인내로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이라 할지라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삶, 하나님의 말씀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 그들이 여기 있도다. 인내로 살아간 그들이 여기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 경주와에 비유하고 있잖아요. 끝까지 그 믿음의 바톤을 놓지 않고 마지막 그 결승선까지 마지막까지 들어갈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의 바톤을 던져버리고 그 세상 알량한 돈이나 권력 앞에 다른 것을 움켜잡고 달려갈 길을 벗어나서 엉뚱한 길로 달려가다가 결국은 마지막 영원한 심판의 자리로 들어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믿음이 끝까지 가는 믿음이어야 돼요. 인내로서 그 믿음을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로 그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습니다. 상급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천사들을 통해서 요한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들려준 음성이 바로 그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입니다. 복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장례식에서 많이 듣던 말씀이에요. 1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음성이 하늘에서 들리는데 가장 먼저 들린 말이 기록하라 라는 말이에요. 기록하라. 그 말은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아 적으라는, 여러분 받아 적으세요. 중요한 얘기는 받아 적어야 돼요. 기록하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요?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 세상에서는 죽음을 복이라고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다 싫어합니다. 다 안 죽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오히려 죽음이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주 안에서 죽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마지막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마지막의 자리가 아니라, 오늘 그 자리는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되는 안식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다 안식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령께서 그것을 확인해 주고 있어요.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 그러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ναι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아멘과 같은 단어입니다. 성령이 아멘, 그렇다, 맞다. 그들이 영원한 안식을 이제 누리게 될 것이다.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11절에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세세토록 고난의 연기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과 대조가 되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인생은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타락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은 창세기 3장 17절 말씀에 의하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종신토록 수고하여야만이 그 땅에서 나는 소산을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운명되어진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본질적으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설사 남들 보기에 남들보다 돈 많이 벌고 좋은 환경에서 잘 사는 것 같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잘 사는 것하고 돈이 많은 것하고는 다른 거라고 그랬죠? 예. 여러분, 오늘 이 땅에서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에요. 예. 돈이 많아서 불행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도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남는 것은 수고와 슬픔뿐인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삶 자체가 마지막까지 고통의 연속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안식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얼굴 잘생겨도 못 가요. 공로가 많아도 못 가요. 오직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선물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안식은 누가 누리는 것입니까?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행함이 있는 사람이 안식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행함은 우리가 이 땅에서 뭐 공로를 많이 세우고 선한 업적을 많이 이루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간다는 행위구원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행한 일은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그 어떤 환난과 핍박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낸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역사의 마지막 결승선을 향하여서 우리는 지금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달려가는 길이 때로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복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침내 영원한 안식을 누릴 사람들입니다. 그 소망이 오늘 우리의 믿음을 이끌어가는 것이에요. 그 소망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며 살도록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이 첫 번째 천사가 외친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천사의 경보처럼 이 세상의 큰 바벨론성, 거기에 미혹되고 거기에 두려워서 거기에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할 것이에요. 그리고 그 마지막 때가 오는 그 순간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끝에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그 경주의 끝에는 환호가 있습니다. 마지막 주자가 그 결승선을 통과할 때에 터져 나오는 박수 소리와 그 환호 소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경주가 끝난 날에도 우리 주님께서 나와서 우리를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앞서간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함께 나와서 우리를 맞이하고 박수 쳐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그렇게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지막에 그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나뿐만 아니라 나와 같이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똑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죠. 여러분, 이 소망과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의 남은 생애를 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당한 이 믿음의 경주를 힘차게 달려가실 수 있는 우리 경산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